안녕하세요. 김신배입니다. 저는 시도 쓰고 그림도 그리는 시인이자 나름 화가입니다. 처음에는 호빵을 사러 마트에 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마트 입구에서 호빵을 시식하라며 상냥한 목소리로 나를 감동시켰기 때문에 호빵을 박스 채로 사서 경로당에 드리고 또 시인들과 나눠 먹기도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독산동 마트에서 호빵을 시식하고 판매했던 박순녀입니다. 손님 한 사람을 놓치지 않으려고 한 분이라도 시식시켜드리려고 한 것 같아요. 오는 손님도 밝고 친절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이렇게 시식을 한 것 같아요.
삼시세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삼립 호빵.
많이 찾아주세요.